을축생들, 병진, 정미, 무술생들 가지 않는 게 좋은 띠에 속해요.
왜 안 되는 건지 우리 선생님만의 해석.
해석을 할 것 특별히 없고 두통, 구토, 집안에 우환이 생겨요. 그냥 애초에 올 한 해는 상문부적을 자체적으로 지니고 다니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원래 우리 사장님도 가면 안 될세.
근데 저는 원래 좀 제가 좀 피해요. 기분 나빠서.
아이, 기분 나쁠 건 없지. 호상은 괜찮아.
근데 제가 상갓집 갔다 오면 촬영이 다 밀립니다.
그만 돼, 가지마.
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이천이십 년에 이런 사람들은 좀 상갓집을 피해야 된다.
예. 피해야 될 띠들이 있어요. 상갓집을 가서 좋지 않은 띠들이라는 거지. 그렇다고 이게 뭐 내년도 그러라는 건 아니에요. 올해년 다르니까. 그래서 올해 상갓집 가지 말아야 될 분들은 신미생 삼십 세, 임술생, 개띠 서른아홉이에요. 계축생 마흔여덟, 그리고 갑진생, 용띠, 응, 을미생, 병술생, 나이대들 좀 있으신 분들이에요. 또 을축생들, 그리고 병진, 정미, 무술생들도 올해는 상갓집을 가지 않는 게 좋은 띠에 속해요.
왜 안 되는 건지, 그러니까 뭐 상문살도 있겠지만 우리 선생님만의 해석.
해석을 할 것 특별히 없고, 요 띠들이 보면 이거를 뭐 사주를 정확히 펼쳐서 내가 구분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럴 상황이 못 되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 상문살을 맞을 수 있는 신수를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.
음,
나이대별로 통괄적으로 봤을 때 상갓집에 가서 살맞을, 말 그대로 상문이 끼어가지고 올 수 있는 문제점을 안고 계시는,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상갓집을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이분들이 어쩔 수 없이 갔습니다. 뭐 가족일 수도 있고 어쩔 수 없이 갔을 때 이런 증상이 생긴다 이러면은
아무래도 상갓집 갔다 와서 살 맞으시는 분들이 뭐야? 두통, 구토 이런 거에 문제가 생기거나 집안에 우환이 생겨요. 근데 우환이라는 것도 근심할 우자에 근심할 환자야. 그래서 질병이 생기는 건 아니야. 그건 우환, 질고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우환 같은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럼 뭐 자자부리하게 계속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뭔가 이상한 일들이 자꾸 생긴다든가 그랬을 때는 상문이 꼈다든가 그런 걸 확인해 보셔야 될 거고, 자영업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갑자기 뭐가 계약이 뒤로 미뤄진다거나 손님이 뚝 끊겨버린다거나 종업원들이 분란을 일으키거나 그랬을 경우에도 상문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.
그 저는 안, 안 갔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주변 사람이 갔다 그러면은 감염도 되나요?
감염은 아니고 직원 중에 요 나이대 사람들이 어, 상갓집을 갔다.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상갓집을 갔다가 자기 집부터 가지 가게를 먼저 들어오진 않잖아. 그 사람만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아, 사장님도 상문에 걸린 나이대네?
어,
그랬을 경우엔 확률이 높다고 봐야 돼요.
그럴 때는 소금이라도.
그렇지. 아무래도 소금을 뿌리시던가 상갓집을 가지 말라고 하셨던 분들은 혹시 상갓집에 가야 될 일이 발생할 수 있는 낌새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는 그냥 애초에 올 한 해는 상문부적을 자체적으로 지니고 다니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게 맞아. 나 대신 우리 아들이 누가 돌아가셔서 상갓집 갔다 왔어. 근데도 어, 상문이 들 수 있다는 거야. 여기에 속하지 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재수가 없으면 그렇다는 얘기지.
저희 편집실장이 갑술인데.
그래?
상갓집 두 번 갔다.